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Floki Playtime 허기워기와 함께 오징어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poppy, 오징어 게임이라니. 오! 허기워기가. 오, 멈춰! 술래라니. 축구공이 날아오는 것도 귀여워요. 오, 오, 아이, 아이쿠. <laughs> 아, 게임 방법 확인. 어렵지 않네요. <laughs> 캐릭터 너무 귀여워. 다시 도전해야 되는구나. 조심해서. 오, <laughs> 멈추는 것도 포즈가 너무 귀여워요. 과연 이번엔 들어갈 수 있을지. 오, 무서워. <laughs> 달려. <laughs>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나봐요. 오, 나도 빨리 들어가고 싶다. 오, 성공! <laughs> 예! 이번 게임은? 오, 그림이 나왔어요. 아, 들고 있는 저 게임이 있는 블럭에만. 오, <laughs> 밀칠 수 있어. 오, 이거 재밌다. 그렇다면 마구 밀어주겠다. 얍! 오, 저리 가. 오, 떨어져. 얍! 오! <laughs> 미안한데 재밌네. 절로 가, 절로 가. 오, 떨어뜨렸다. 이 표정에서. 안 돼. 오! <laughs> 성공! 아, 너무했나? <laughs> 근데 재밌어요. 예! 이 개구리는 뭐지? 오, 두더지 잡기다. 아니다. 허기워기 잡기다. 얍, 얍, 얍! 오, 저리, 오! <laughs> 남들보다 빠르게! <laughs> 오, 성공! 간단하네요. 이거는? 뼈다귀를 들고 달리고 있어요. 이거는? 오, 무기 업그레이드! 뼈다귀에서 생선을 들었어요. 얍! 이거는 어떻게 던지는 거지? 친구들이 쓰러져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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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laughs> 깨꼬닥이다. 이럴 수가. 어떻게 공격하는 거지? 다시. 여기 지팡이로 내 무기를 업그레이드 해주겠어. 오호. 아니, 어떻게 하는 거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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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던질 수 있는, 오, 안 돼. 아! <laughs> 이럴 수가. 잘 안 돼요. 어떻게 공격하는 걸까요? 다시. 그럼 도망 다녀 볼게요.
30초만 버티면 되니까. 오, 얘들아, 평화롭게 이기는 방법이 있다고. 얍! 오, 던지고 싶긴 하다. <laughs> 근데 잘 안 되네. 무기를 던지는, 아니, 왜 나만 맞는 거냐고? 다시 한번 도전! 갈고리 업그레이드! <laughs> 좋아! 이번엔 꼭 이겨주겠어. 30초만 친구들을 피해서 도망다녀 볼게요. 맞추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너가 던지는 건 맞을 수 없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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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어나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맞는 줄 알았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그렇지, 그렇지. 나에게 아니야. <laughs> 피했다. 아, 안 닿지롱. <laughs> 우와, 다 버텼어요. 드디어 <laughs> 성공! 강아지 귀여워. 예. 이건 아니, 허기워기가 나온다. <laughs> 아, 그 동물들 도망가는 것도 너무 귀엽다. 오, 이 장애물에 닿으면 안 되게 조심해서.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여기는, 오, 아! <laughs> 엄청 쉬워 보였는데 자꾸 <laughs> 자꾸 다시 해야 돼. 오, 또 나온다. 허기워기다. 도망쳐. 뛰어. <laughs> 나무도 조심해서. 닿기만 하면 바로 쓰러지네요. 얼른. 여기는 왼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아까 닿았으니까 조심해서. 이것도 시간이 있어서 얼른 달려가야 되는데. 오, 달려, 달려. 오, 예. 어떡해. 쓰러져 있다. 여기는? 오, 지금이야. 그렇지. 오, 이 쿵쾅 무섭다고? 오, 도착! <laughs> 예! 성공! 이 원숭이는 귀여운데? 캐릭터들이 엄청 많은가 봐요. 오, 이번 게임은 줄다리기다. 오호. 줄다리기 시작! 오, 탭. 탭을 계속하는 게 아니라, 오, 위쪽으로. 안 돼, 안 돼. 끌려간다. 어떡하지? 이 노란데, 초록불이 들어올 때 탭을 해야 되나봐요. 영차! 영차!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다시. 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우리 팀이 이겨야 된다고. 오! <laughs> 예! 저희 팀이 이겼어요. 성공! 이거는? 오, <laughs> 아니. 까만 데서 뭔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 왜 <laughs> 하늘에서 이런 게 떨어지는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 어서 피해. 얘들아, 안 돼. <laughs> 조심하라고. 엄청 커다란 응아들이 막 마구 떨어지고 있어요. 안 돼! <laughs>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온다. 야, 조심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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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안 돼. 오, <laughs> 친구야. 완전 깔리는데.
다행이에요. 예! 하얀 원숭이도 엄청 귀엽다. 야호! 이건 <laughs> 그 유리계단처럼 건너가는 건가 봐요. 오, 이건 간단하잖아? 이 정도는 갈 수 있다고. 점프! 점프! 예! 아니, 선물 주는 거 아니었어? 지금 잔뜩 기대했는데 <laughs> 선물까지는 못 가네요. 오호. <laughs> 캐릭터를 바꿨어요. 아니, 저기 뭐가 떨어지는 거야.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이쿠! <laughs> 이럴 수가. 귀여운 핑크 멍멍이로 바꾸고 도전했어요. 다시 시작! 오, 달려 달려! 이번엔 꼭 오, <laughs> 꼭 들어가야지. 멈춰있을 때. 오, 안돼 안돼 안돼. 아니지. 예! <laughs> 갈 수 있다. 얘들아 같이 가. 오. <laughs> 이 갸우뚱하게 멈추는 거 너무 귀여워요. 가자. 오, 아이 몇 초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무서워요. 3초밖에 안 남았어요. 5, 2, 1, 오! 오, 아슬아슬했다. <laughs> 엄청 귀여워서 재밌어요. 이번엔 이거 밀 수 있는 거 엄청 재밌었는데? 야! 바로 다들 물리쳐주겠어. 저리 가! 오, 이거는 이 표정 아니었어. <laughs> 아, 옆에 눈물이 있구나. 엥. 이번엔 <laughs> 너무 밀지 않고 해볼게요. 우와! <laughs> 달고나다. 네모 달고나. 오, 밀지 마. 오. <laughs> 아, 다 밀어버릴 생각은 없었는데. 이번엔 하트. 여기 있다. 여기, 아니. <laughs> 너도 오, 야! 안 떨어지네. <laughs> 오, 잘 버티는데. 이번에도 하트다. 여기, 여기, 여기. 오, 넌 어디에 있는 거야? <laughs> 예, 성공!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귀여운 강아지 캐릭터로 Floki Playtime을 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